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. 이거는 주입식 교육의 폐해야. <laughs>
슈슈한테 물어봐.
제가 얼마 전에 율동을 받았어요. 근데 이번에 이제 기존에는 아역들이 들어갔던 율동이었는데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성인 배우로 해야 되겠대요. 성인 배우 좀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성인 배우들을 이제 받았어요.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호랑이 있는 대학교 있죠. 그 학교에 뭐 여러 가지 것들도 했지만 이제 율동도 하고 막 그렇다고 나오더라고요. 얘는 특별하게 프로필이 없어요. 그래, 뭐 프로필 사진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. 왜냐면 그치, 율동하니까 율동만 잘하면 되지 뭐. 그리고 얼굴이 또 이렇게 증명사진이 딱 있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보냈어. 보냈는데 그쪽에서 이제 보시고는 그 사람을 딱 찍어서 이 사람 사진 좀 더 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. 아, 얘가 좀 마음에 드시나 보다. 다양한 모습을 더 보고 싶다는 거잖아요. 이제 이게 매니저님한테 통해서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매니저님 얘 사진 좀 더 보내주세요 이러면서 이제 요청을 했어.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어머니들도 좀 잘 알아야 돼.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프로필로 지원을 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다시 어, 어머니 애 사진 좀 더 보내주세요 이렇게 했어. 그러면 관심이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아이의 얼굴이 잘 나온 사진으로 여러 장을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우리한테 보낸 게 진짜 얼굴이 안 보여. 놀이동산에서 막 왜 뒤 배경 이만한데 애 얼굴 요만하게 나오고 이런 사진을 이 애가 딸랑 세 장 보냈는데 딸랑 세 장이 얼굴이 요딴하고 뒤 막 배경 이만 그러고 얼굴이 보이지도 않아. 어, 얼굴이 보고 싶다는 거지. 우리가 뭐 걔 뭘 보겠어. 근데 내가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그래서 한 번 더 요청을 했어. 매니저님한테. 매니저님, 우리가 이걸 왜 달라고 하겠어. 근데 그 매니저도 알지. 그쵸, 얘를 좀 더 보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이런 사진을 나한테 주면 안 되지 않을까? 자기도 그렇게 생각을 한대. 그럼 자기가 한 번 더 요청을 하겠대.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어 두 번에 걸쳐서 열 장을 줬다고 하면 얼굴이 제대로 나온 거 진짜 한 한두 장에서 세 장 정도밖에 없어. 이거 굉장히 일이 아니었거든요. 그냥 걔 사진 받아서 뭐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여서 전달하기만 하면 되는 건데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내가 매니저 내가 뭐 설명을 잘못했나? 내가 너무 어렵게 설명했어? 그랬더니 아니요 <laughs> 그러는 거야. 아니 얘 그 호랑이 나온 학교는 어떻게 나온 거야? <laughs> 어떻게 들어간 거지? 그 얘기를 했어 우리 둘이서. 아, 주입식 교육의 폐해인가 보다. 얘가 진짜 주입식 교육만 받아서 정확하게 이거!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안 되나 보다. 그래서 와, 얘 된다고 해도 나 얘랑 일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.
구독, 좋아요 꾹꾹.